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인스테이지 시즌2는 총 7명의 참가자가 경연을 펼칩니다. 1라운드에서 1명, 2라운드에서 2명, 총 3명이 탈락하게 됩니다. 남은 4명의 참가자 중 3라운드에서 1명, 4라운드에서 1명 탈락하게 됩니다. 이후 결승전에서 승리한 참가자는 100만 원이 추가로 누적돼 총 240만 원의 상금을 얻게 됩니다. 2라운드 진출 시점부터 상금이 누적돼 탈락한 참가자들에게 지급되기 때문에 인스테이지 시즌2의 총 상금은 560만 원입니다. 인스테이지 시즌2는 온라인 점수와 심사위원 점수의 합으로 진출자를 결정합니다. 온라인 점수는 유튜브 좋아요 수 곱하기 100 더하기 구글폼 투표수 곱하기 100 더하기 조회수를 더해 계산합니다. 심사위원 점수는 온라인 점수의 30%를 만점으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집계 기간은 첫 방송 종료로부터 6일 뒤 13시까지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 중산고등학교에서 온 1학년 김만형입니다.
저는 음성군에 있는 대금고등학교 2학년 이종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군의 무곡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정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전중학교 2학년 윤지혜라고 합니다.
저는 제천에서 온 제천여자중학교 3학년 김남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의림여자중학교 2학년 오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림여자중학교 2학년 오수연입니다.
돌아서는 너를 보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안녕이라는 말을 해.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널 기다릴 때면 나 혼자 다른 행성에 있는 듯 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내가 늘 부딪혀봐도 난 네가 좋은 걸 어떡해. 너도 나와 미움이 너무 추워 그저 누구라도.
인스테이지 너무 재밌게 봤는데 시즌2도 재밌게 만들어주세요.
아직 못 봤는데 이제 보려고요. 시즌2 기대돼요.
인스테이지 화이팅! 인스테이지 화이팅! 와! 엄마 나 TV 나왔어!
돌아서는 너를 보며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나는 꿈을 꾸었죠. 네모난 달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말을 했죠.
너를 만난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Never say comes up 경계의 끝자락. 하나만 물어볼게. 넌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날 사랑해서 떠난다며 눈물 짓던 그대의 말을 믿을 수 없죠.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 중산고등학교에서 온 1학년 김만형.
대금고등학교 2학년 이종혁.
음성군의 무곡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정지영.
서전중학교 2학년 윤지혜라고 합니다.
제천에서 온 제천여자중학교 3학년 김남희.
의림여자중학교 2학년 오채은. 저는 의림여자중학교 2학년 오수연입니다.
1라운드에서는 7명의 참가자가 제비 뽑기를 진행하여 선발주자 4명, 후발주자 3명으로 순서를 나눠 공개합니다. 첫 방송 후 6일이라는 동일한 집계 기간을 가지며 탈락자는 총 7인 중 최하점 1인이 탈락하게 됩니다.
돌아서는 너를 보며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안녕이라는 말을 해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널 기다릴 때면 나 혼자 다른 행성에 있는 듯해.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내 번을 부딪혀봐도 난 네가 좋은 걸 어떡해. 너도 나와 미움이 너무 추워. 그저 누구라도 덮고 싶은 날에.
그때 노래방에서 찍게 됐는데 제가 계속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래만 노래방에서 한 열 몇 번을 부른 것 같아요. 또 제 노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나 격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자신감 있으니까 결승까지 네, 가보겠습니다.
지나치는 모진 기억이 바람 따라 흩어질 때면 아무 일도 없듯이 보내주려 해. 아픈 마음이 남지 않도록 안녕 멀어지.
처음엔 저도 엄청 못했는데 이거 나온다고 해서 노래 연습도 엄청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여기서 못하더라도 점점 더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1등에서 상금을 탄다고 하게 되면 제 꿈에 좀 더 쓰고 싶고, 아직 제가 학원이나 이런 걸 안 다니고 그냥 혼자 하고 있어서 학원 같은 걸 다녀보고 싶습니다. 파이팅 넘치게 항상 라운드 올라가서 꼭 1등하고 오겠습니다.
나는 꿈을 꾸었죠. 네모난 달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말을 했죠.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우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죠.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합창단, 중창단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부터 노래에 대한 관심이 계속 끊이지 않고 이어왔던 것 같아요. 일단 제 친구들한테 약속을 하나 하고 왔어요. 여기로 오기 전에. 제가 무조건 상금을 타서 너희들에게 크게 한턱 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왔기 때문에 그 상금으로는 친구들한테 맛있는 걸 사주고 싶습니다. 친구들아, 내가 힘들 때 계속 옆에서 응원해줘서 고맙고 이번에 꼭 상금 타서 너희들한테 맛있는 걸 사줄게. 기대해. 그냥 저 자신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싶고 성실하고 밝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만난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제가 막 이렇게 막 열정을 불태우면서 노력할 수 있는 계기가 얼마 없어서 엄청 열심히 노력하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 여러 장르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하던 장르가 좀 한정적이었어서 여기서 이렇게 기회 된 만큼 여러 장르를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 달려왔잖아. Never say 감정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be there, I'm gonna be there. 벅찬 맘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
처음에는 이게 진짜 되네? 싶은 마음이 조금 있었는데 그래도 붙었다니까 열심히 할 마음으로 수강했습니다. 자신은 없었는데 그냥 작년 거 보고 아, 이 정도면 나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해서 신청을 했거든요. 얘들아, 내가 상금 벌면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나 많이 응원해줘.
하나만 물어볼게. 넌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조금은 어색한 한문이라 해도 그것도 그것대로 꽤 멋지잖아. 누군가 나를 보고 수군대겠지만 그런 말을 하는 도로 나도요. 시간 중에 있지만 이런 날 밀어내긴 쉽지 않을걸.
아직은 꿈이 완벽하게 정해지진 않았는데 제가 노래에 그렇게 큰 재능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꿈으로 지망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고민을 아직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장래희망을 할 수 있다면 노래 쪽으로 가는 걸 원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긴장이 될 것 같아요. 제 노래가 다른 제가 모르는 사람들이 본다고 생각하니까 좀 많이 긴장이 됩니다.
날 사랑해서 떠난다며 눈물 짓던 그대의 말을 믿을 수 없죠. 하지만 나의 전부였던 그대가 힘들어하기에 참을 수 없었죠. 온통
사실 기타도 요즘에 하게 되면서 싱어송라이터라는 직업을 꿈꾸고 있는데 노래도 좋아하고 기타 치는 것도 꽤 흥미가 있어서 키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사실 우승할 것 같진 않지만 만약에 우승을 하게 된다면 부모님께 효도도 해드리고 저도 사고 싶은 옷 그동안 못 샀던 거 많이 살 것 같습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인스테이지 시즌2 참가자 제천여자중학교 김남희입니다. 인스테이지 참여하신 오수연 참가자님, 오치현 참가자님, 정지영 참가자님, 윤지혜 참가자님, 김만형 참가자님, 이종혁 참가자님,
오수연님, 김남희님, 김만형님, 윤지혜님, 이종현님, 정지영님
다들 고생 많으셨고 다음 라운드도 다 같이 파이팅 해봅시다.
모두 모두 너무 1라운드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수고 많으셨고 다음 라운드도 화이팅 하세요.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다 수고 많으셨고 다음 라운드 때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라운드도 화이팅 하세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화이팅! 예.
돌아서는 너 말을 해.
어둠만이 몇 번 꿈을 꾸는 듯이 날아가.
말을 해.
널 기다릴 어둠만이 나의 전부.
I believe you and you believe me. 사랑이라고 말해.
돌아서는 너를 보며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슬퍼하기엔 짧았던 나의 해는 저물어 갔네. 지나치는 모진 기억이 바람 따라 흩어질 때면 아무 일도 없듯이 보내주려 해. 아픈 마음이 남지 않도록 안녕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 빛나지 못한 나의 별들아, 차마 아껴왔던 말 이제서야 잘 지내 인사를 보낼게.
저 먼 바다 끝엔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숲속 어디엔가 귀를 대보면 오직 내게만 작게 들려오는 목소리 꿈을 꾸는 듯이 날아가 볼까? 저기 높은 곳 아무도 없는 세계 그렇게도 많던 질문과 풀리지 못한 나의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서면 언제부턴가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이젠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잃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안녕이라는 말을 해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다시 널 만날 수 있길.
혼자서 널 기다릴 때면 나 혼자 다른 행성에 있는 듯해. 여기서 네가 있는 곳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난 궁금해. 상상이 안 돼. 내게 좀 더 빨리 와줘. 그대가 없는 이곳은 내게는 너무 캄캄해. 나 여기서 두 발 벌려 그대를 안아줄 준비가 돼 있어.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우주 like to come over to me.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날아와줘. 더 이상 기다리게 하지 마. I'm waiting for you now. Ay, ay, baby, I need you now. Ay, ay, I'm waiting for you now. Ay, ay, baby, I need you now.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Never say time's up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wanna be there. I'm gonna gonna be there. 벅찬 맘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 Let's go. 새로운 길을 탐험가 Be on the road. 껍질을 깨트려버리자. 두려움은 이제 꺼둬. 오로지 나를 믿어. 지금이 바로 time to fly. 두 눈앞에 그 사뿐 넘어가 한계 밖의 trip 짜릿하잖아. 녹이 슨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맘에 안 드는데 넌 왜 아직까지 내 옆에 있어? 이러다 밤이라도 만날까 걱정돼. 몇 번을 부딪혀봐도 난 네가 좋은 걸 어떡해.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 I believe you and you believe me. 이제 네 마음을 보여줘도 돼. 더 숨기지 마. I believe you and you believe me. 지나간 일은 모두 놓아주러 갈까. 더 도망가지 마. 우린 그리움이 너무 추워. 그저 누구라도 덮고 싶은 날에 내 맘속은 낮은 천장 그 속엔 아무도 살지 않았는데 언젠가 네가 들어왔었나 봐. 해맑은 표정으로 아무도 몰래 스며들었나 봐. 떨리는 달빛 사이로 사랑이라고 말해줘. 어지러운 세상 너라고 말해줘. 사랑이라고 말해줘.
기다려왔다고 나를 나눠줄게.